화면을 보시고 한 절씩 교독합니다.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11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나루를 건널새. 네, 23절 말씀. 다시 <laughs> 23절을 올려주세요. 아, 중복됐다고요? 제가 쭉 읽을게요. 네, 제가 읽을 테니까 <laughs> 성경을 보십시오. <laughs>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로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먹지 아니하더라. 아멘. 옆에 계신 분과 인사하실 때에 권사님이 찐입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실까요? 시작. 권사님이 찐입니다. <laughs> 찐, 찐. 네. <laughs> 트로트 노래 중에 찐이야 있잖아요. 네. 이 추운 오전에는 날씨가 좀 이렇게 춥지 않았는데 갑자기 밤이 되니까 찬바람이 불고 또 내일은 아주 강추위가 몰려온다고 하니까 다들 건강에 유의하셔서 감기 걸리지 않으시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제 희망의 새 아침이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려고 하는데요. 오늘이 2026년 첫 번째 수요 저녁 예배입니다. 그래서 11월 달에는 우리 사역자 목사님들과 함께 새 희망, 새 출발, 새 시작 이런 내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전하려고 하거든요. 제가 주일에는 이제 뭐 강해 설교를 한다든지 주일 주제 설교를 이렇게 하고, 수요일에는 우리 부목사님들과 함께 주제를 한 가지 정해서 한 달 동안 그 주제를 가지고 설교를 합니다. 그리고 금요일에는 이제 기도에 관련해서, 응답에 관련해서, 은혜에 관련해서 이렇게 함께 말씀을 나누고요. 새벽 기도 시간에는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말씀, 생명의 말씀이라고 하는 책, 큐티 책의 순서에 따라서 좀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 시간 그렇게 진행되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눌 텐데요. 그래서 새해의 새로운 시작, 새로운 희망에 관련한 말씀을 증거하려고 이제 묵상하면서 준비하던 가운데 우리가 시간 속에서 살아가잖아요. 우리가 2025년을 지났고 2026년을 살아가는데 그 시간 안에서 우리는 시간의 변화에 따라 새로운 마음을 먹지만 정말 새로워지려고 하면 사실은 시간이 우리를 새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변화를 해야 새로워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냐? 시간이 2025년에서 2026년으로 바뀌어도 우리가 변화하지 않으면 새로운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시간이 아무리 변해도 내가 똑같으면 2025년에 나와 새해에 내가 똑같으면 변화가 있는 것이 아니죠. 그 진짜 새로운 시작은 뭐냐? 새로운 희망은 뭐냐? 시간과 관계없이 내가 새로운 사람으로 변할 때에 새로운 출발을 시작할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가만히 묵상해 보니까 가장 급격하게 변화했던 사람이 누구냐? 새로운 출발했던 사람이 누구냐? 그가 바로 야곱이라고 하는 거죠. 오늘 얍복강에서 하나님께서 야곱의 환도뼈를 치신 그 사건을 통해서 야곱이 이스라엘로 변화가 되었는데, 우리도 시간이 바뀌어서 우리가 변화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변화되는 본질적인 근원적인 변화가 있을 때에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밤에 야곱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나눠보고, 그럼 우리는 무엇을 변화해야 되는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변화를 하게 원하시는가? 한번 은혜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야곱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얻었던 사람이죠. 그 가장 먼저 욕심냈던 것이 무엇입니까? 형의 장자권이죠. 그래서 팥죽 한 그릇과 형의 장자권을 바꿨습니다. 에서도 잘못이 있죠. 아무리 배가 고파도 하나님께서 주신 또 아버지가 주신 축복권을 바꾼다고 하는 것은 에서가 잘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자의 축복권을 바꾼 것은 야곱 편에서도 나름 변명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뭘 얻었냐면 아버지의 축복권을 얻게 되잖아요. 이삭이라고 하는 아버지가 이제 마지막 때가 되면 그들의 문화권 안에서 자신의 아들들을 불러서 한 사람 한 사람 머리에 손을 얹고 안수하여 축복하는 것이 그 당시의 문화였습니다. 그런데 그의 어머니와 짜고서 아버지를 속이고 축복받은 일을 우리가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슨 핑계를 대더라도 잘못한 거죠.
그래서 야곱은 이 두 가지 사건을 통해서 자기가 원하는 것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얻었던 사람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일로 인해서 야곱이 부모를 떠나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가게 됐어야 됐고, 그 이후에 야곱은 자기가 그렇게 사랑했던 어머니 리브가를 만나지 못합니다. 성경 어디를 읽어봐도 그 뒤에 리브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다가 리브가가 이제 죽을 때에 막벨라굴에 장사되었다, 그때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리브가가 중간에 어떻게 됐는지 나오지가 않고, 그래서 이 야곱이 자기 사랑했던 어머니 리브가를 다시는 만나지 못한다고 하는 겁니다. 또 그 이후에 야곱은 한 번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아요. 생각보다 야곱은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이 도망갈 때에 베델에서 그를 만나 주셔서 그에게 약속을 몇 가지 하시지, 야곱이 하나님을 찾고 야곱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경우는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돈과 사랑을 쫓아 20년의 세월을 보낼 때에 자기 야망과 욕망으로 인생을 채웠지, 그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필요하거나 또 위험할 때만 하나님을 찾고 그 외에는 자기 욕망대로 살아가다가 얍복강가에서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그제서야 자신이 혼자인 것을 깨닫고 죽음에 직면한 것을 깨닫고 그때 만나오시는 그 하나님과 씨름했던 것이 야곱의 인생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자기 욕망 따라 사는 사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사는 사람, 생긴 대로 살아갔던 그 야곱이 어디서 변화가 됐느냐? 얍복강에서 변화가 되는 거죠. 하나님과 씨름한 이후에 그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야곱은 얍복강 이전과 얍복강 이후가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도 바라고 소원하기는 2005년의 여러분과 2026년의 여러분이 야곱처럼 바뀌어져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지금도 영광 올려드리셨지만 더 큰 사랑과 영광과 감사를 올려드릴 수 있는 중곡교회 모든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이야기를 좀 같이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자, 이제 야곱이 20년의 삶을 지나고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귀향하는 거죠. 금의환향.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거부가 돼서 돌아옵니다. 두 아내 또 13명의 자녀들과 함께. 또 에서에게 준 뇌물을 생각하면 굉장히 많은 재산을 얻어서 돌아오게 되는 거죠. 그 아내를 얻고 또 자녀를 얻고 또 식솔들을 얻고 재산을 얻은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하셨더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31장 9절 말씀 보이세요 혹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이같이 그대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내가 이렇게 많은 가축을 얻은 것은, 소유를 얻은 것은 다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것이다 고백하고 있는 거죠.
또 장인 라반이 야곱이 떠나갈 때에, 고향으로 떠나갈 때에 야곱을 해치러 쫓아오거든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 외삼촌 라반의 꿈속에 나타나셔서 그를 해하지 말라 말씀하시는 것도 나오죠. 창세기 31장 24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밤에 하나님이 아람 사람 라반에게 현몽하여 이르시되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하셨더라. 아멘. 야곱을 건드리지 말아라, 이제 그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야곱이 여기까지 올 때까지 하나님께서 그 야곱의 인생을 지키시고 도우셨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가 요단강을 건너서 조상의 땅으로 발을 옮기려는 순간, 고향 땅으로 귀향하려는 순간 누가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까? 그의 형 에서가 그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야곱이 부지런히 살았지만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복수심에 불타 자신을 해하려고 400명의 부하들을 이끌고 온 형 에서가 인생의 결론이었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야곱은 홀로 남았습니다. 혼자 그 400명의 군대들과 또 형 에서와 맞닥뜨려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홀로 남았다라고 하는 단어의 어근이 야다르라고 하는 단어인데 누구에 의해서 혼자 된 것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의 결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곱의 인생 20년 동안 사랑과 돈을 쫓아 열심히 살았는데 그 인생의 결론이 뭐냐? 그 인생의 결론으로 야곱이 혼자 남게 되었고 형 에서 앞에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형의 위협 앞에 그의 재산도 또 그의 가족도 야곱을 도울 수가 없는 거죠. 야곱의 잔머리를 굴려서 먼저는 자기의 아내를, 그 다음에는 이제 자식들을, 그 다음에는 자기의 재산들을 통해서 형 에서를 좀 달랠까 수를 쓰는 거예요. 자기는 맨 뒤에 남아가지고 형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숨어서 그 모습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머리를 다 잔머리를 굴려보고 선물을 보내고 식구들을 다 보내도 이 형과의 관계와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것이 야곱의 인생인 것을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창세기 32장 22절과 23절에 기록되어져 있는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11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나루를 건널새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그게 야곱의 인생의 결론이라는 거예요. 돈을 쫓고 사랑을 쫓아 20년 열심히 살았는데 그 인생의 결론이 혼자 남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홀로 남았을 때에 그 죽음의 위협 앞에 피할 길이 없는 야곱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곱이 팥죽 한 그릇으로 형에게 장자권을 샀습니다. 어머니와 공모해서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축복권을 가로챘습니다. 그 이후에는 승승장구하는 것 같았어요. 세상의 눈으로 보면 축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 인생 20년에 사랑과 돈을 쫓아 열심히 살았지만 홀로 남고 죽음의 위기에서 벗어날 수 없는 바로 그 야곱. 하나님은 그 야곱에게 어떻게 하셨느냐? 제가 설교 서두에 야곱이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이 야곱에게 찾아오셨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인생에 자기 혼자 해결할 수 없는 그 야곱에게 하나님은 일찍이 이런 약속을 주셨다는 거예요. 창세기 28장 15절 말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난 너를 떠나지 아니한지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죠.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도 내가 너를 거부로 만들어 주겠다. 그리고 시간이 되면 고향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고 그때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야곱과 약속을 맺으셨으면 야곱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까? 순종해야 됩니까? 하나님 말씀 따라가야 됩니까? 따라가야 됩니까? 근데 기도하지 않았다는 것은, 하나님을 찾지 않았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관계없는 삶을 살아갔던 야곱의 인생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하란으로 떠나서 야곱은 하나님 없는 사람처럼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찾아와 주시고 언약을 맺었지만 언약이 없는 것처럼 그의 인생을 살았다는 거예요. 한 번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거나 제단을 쌓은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그대로 따라간 적이 없다는 거죠. 무엇보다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야곱과 함께하기를 원하셨는데 야곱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은 생각지도 않았다고 하는 겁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것도 자기 마음대로 결정하고 안전하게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분은 하나님이신데 그 집으로 돌아오는 것, 그 결정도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이죠. 필요할 때만 하나님 찾고 자기 욕망을 위해서는 무엇이든지 하는 사람이 바로 야곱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 자기가 판 함정에 빠져서 형 에서가 자기를 죽이겠다고 400명의 군사를 이끌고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것이 야곱의 실존이요 야곱의 삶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실 것인가? 하나님께서 야곱의 허벅지뼈를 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야곱이 평생 절름발이로 살게 하신 거죠. 왜 언약을 주셨던 그 야곱을 허벅지 뼈를 쳐서 그를 안전하게 구해주지 않으시고 평생 다리를 저는 사람으로 만드셨을까? 24절 말씀 보니까 야곱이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어떤 사람이 하나님인 걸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말씀해 주셨으니까 야곱의 그 20년의 모든 삶에 늘 하나님은 야곱과 함께 하셨습니다. 내가 고향 땅으로 돌아가겠다고 결정하는 그 순간도 함께 하셨고 식수들을 다 앞세워서 요단강 건너편에 섰을 때에 그 형 에서를 바라보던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참으시고 하나님께서 그 야곱이 하는 길을 가만히 내버려 두신 거예요. 왜요?
에서라고 하는 문제 앞에 다가서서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홀로 남기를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는 거죠. 여러분, 사람들이 언제 하나님 만나는 줄 아십니까? 홀로 남았을 때 만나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도 가만히 보면 제가 언제 하나님 만났느냐? 사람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앞에서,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어려움 앞에서 실존에 혼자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 저를 만나주시다는 거예요. 부모님의 도움을 구하거나 사람들의 도움을 구하거나 다른 물질의 도움을 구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그 모든 방법들이 다 끊어지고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하나님 나 좀 도와달라고 이야기하는 그 혼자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를 만나주신다고 하는 거죠. 야곱은 에서라고 하는 자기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앞에 섰을 때에 자기의 모든 노력과 수단과 방법을 동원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에서 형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을 때에 드디어 하나님이 그를 만나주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험과 낙이 수번을 해야, 1년 동안 집이 팔리지 않아서 눈물을 흘려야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얍복강에서 야곱을 만나 주시는데 재미난 것은 이 얍복강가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있네요. 야곱. 이 야곱이라고 하는 히브리 단어가 야코브라고 하는 단어거든요. 발음을 하면 야코브. 우리는 야곱이라고 부르지만 히브리 사람들은 야코브 이렇게 부른다는 거예요. 그런데 씨름이라고 하는 단어는 아바크, 야코브 아바크. 그래서 비슷한 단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언어 유희인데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했다라고 하는 것은 야곱이 야곱했다. 씨름과 야곱이 단어가 비슷하기 때문에 야곱이 야곱했다 이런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이렇게 사람들이 이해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야곱이 야곱했다는 게 무슨 뜻이냐? 야곱이 하나님 없이 열심히 살더니 그 열심히 산 결과가 야곱처럼 이제 어려움 당했다, 이제 그런 뜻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할 때에 야곱이 야곱했다, 야곱이 잘난 척 하더니 야곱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물질을 얻으려고 하더니 결국 야곱했네, 그 인생으로 돌아갔네, 그런 뜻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야곱이 어떤 인가 씨름하면서 어떤 인간인가를 씨름하면서 똑똑히 알게 되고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그의 환도뼈를 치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 그림을 보시면 이렇게 상처가 났잖아요. 하나님이 환도뼈를 왜 치셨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허벅지 관절을 왜 치셨을까 생각했을 때에 저에게 한 가지 사건이 있습니다. 제가 이 손에 보면 흉터가 하나가 있는데요. 일산에 있는 굿모닝 교회를 섬길 때에 조재천이라고 하는 중학생과 농구를 하다가 생긴 상처예요.
제가 이 손등을 바라볼 때마다, 이 상처를 바라볼 때마다 그 학생을 생각을 합니다. 나쁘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래, 그때 재천이하고 함께 농구하다가 상처가 났지라고 제가 생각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야곱의 환도뼈를 치셨느냐? 야곱의 인생이 하나님을 생각하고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제 몸에 상처가 났을 때에 이 상처 났던 그 상황과 그 상대방을 제가 기억하는 것처럼 우리 몸에 있는 어떤 상처는 반드시 그 상황과 어떤 사람을 생각나게 한다는 거죠. 그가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에 얍복강에서 하나님과 씨름했을 때 얻었던 그 상처, 환도뼈가 위골되는 그 상처는 남아있는 그의 모든 인생 가운데 기억나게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맹장이 터졌을 때에, 내가 수술 받을 때 나를 치료했던 선생님이라든지 그때 상황이라든지 나를 위해 기도했던 그 수많은 사람들이 생각이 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인생에 너의 인생을 지키는 것이 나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그의 평생 기억할 수 있도록 그의 허벅지뼈를 치셔서 평생 절름발이로 살아가게끔 만들어 주는 것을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죠. 그리고 나서 그의 이름을 바꿔주십니다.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바꿔주시죠. 야곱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속이는 자, 발 뒤꿈치를 잡은 자 이런 뜻이고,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하나님이 그를 다스리신다 이런 뜻이라고 하는 거예요. 인생의 절체절명의 위기 앞에서 자기 힘으로 해결할 수 없었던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 그의 몸에 상처를 입었지만 평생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이 내 인생을 다스리시는구나 고백하는 사람으로 변화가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하필은 왜 허벅지 관절을 치셨을까? 허벅지 관절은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허벅지 관절을 통하여 다음 세대를 이어갈 수 있는 그런 곳이 바로 허벅지 관절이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야곱의 인생을 통해 내가 너의 인생을 주관하겠다, 내가 너의 가문을 주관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기 위해 허벅지 관절을 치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야곱은 거기서 죽은 거죠. 이름이 바뀌었다고 하는 것은 전에 살던 삶이 죽은 거예요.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 우리 감리교단은 이제 세례를 드리기 때문에 이렇게 물을 떠서 세 번 머리에 끼얹는 이제 간소화된 방식으로 세례를 드립니다. 침례교단은 정확하게 그 물속에 잠겨야 되거든요. 그 침례교단 큰 교회들을 가보면 이게 세례터가 교회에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욕조 같은 것이 있어서 거기 목사님께서 침례 받는 분들을 완전히 물에 담궜다가 이제 꺼내시죠. 그렇지 않은 교회들은 여름 수련회 같은 곳에 이제 큰 수영장이 있는 곳에 가신다거나 아니면 이제 강가에나 바닷가에 가서 침례를 이렇게 드리는 이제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럼 물속에 왜 잠그느냐? 내가 거기서 죽었다는 거예요. 물속에서 죽고 새로운 생명을 얻어 내가 새로운 생명을 살겠다고 하는 그런 다짐을 하는 것이 바로 세례식, 침례식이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똑같습니다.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죽고 얍복강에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사람으로 새롭게 변화가 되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사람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으로 변화가 되는 것이 바로 얍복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에서 야곱으로 이름이 바뀐 사람들. 우리도 마찬가지죠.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전에는, 믿기 전에는 하나님 몰랐다가 죄인된 삶을 살아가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구원받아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가 되어 하나님의 자녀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야곱의 이름을 바꿔주시고 그를 새로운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그 장면이 바로 이 얍복강에서 벌어진 일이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야곱의 인생을 통해서 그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이 되었는데 이제 우리가 무엇을 봐야 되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이사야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야곱처럼 인생의 변화가 되어지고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라 모시며 그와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어떤 복을 주시는지 우리에게 기록해 놓은 것이 이사야 58장 8절과 9절 말씀이거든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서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리하이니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아멘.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응답하겠고 부르짖을 때에 내가 여기 있다 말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시는 은혜를 주시겠다 분명히 약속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설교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간이 바뀌어서 우리가 새로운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변화가 될 때에 새로운 사람으로의 삶으로 결단하고 나아갈 때에 우리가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것인데 어떤 것이 새로운 것이냐? 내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것을 기억하고 부르짖을 때에 기도할 때 내게 응답하시겠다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고 내가 부르짖을 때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에 내가 여기 있다 말씀하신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됨을 고백하는 것이 우리의 새로운 희망이요 우리의 새로운 삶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저는 이 은혜와 이 축복이 우리 중곡교회 모든 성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025년도에는 내가 하나님과 함께 했지만 내게 응답을 주실지 안 주실지 그렇게 고민하면서 기도했더라면 2026년도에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분명하여서 내가 기도할 때 응답하시고 내가 기도할 때 여기 있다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한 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오늘 함께 기대하며 기도해야 될 기도의 내용이라는 거죠. 시간이 변해서 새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나와 함께 하시겠다 말씀하시는 그 약속의 말씀을 진실하게 붙잡느냐, 그것이 우리를 새롭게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2025년 지나고 2026년 첫 번째 수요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우리가 부르실 때마다 응답을 주시고 내가 여기 있다 말씀하시는 주의 은혜와 그 음성을 듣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첫 번째 수요 저녁 예배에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은혜 도해 주시고 야곱의 삶의 모습을 돌아보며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시간이 변했다고 새로운 사람 되는 것 아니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붙잡고 우리에게 응답을 주실, 내가 여기 있다 말씀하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심을 다시 한번 마음에 고백하고 기대하고 기도할 수 있는 중곡교회 모든 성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여러 가지 중보할 내용 붙잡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모여 기도할 때에 응답으로 역사하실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기도의 제목이 한 가지 한 가지 해결되어 날마다 기쁨과 감사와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